변함이 없으시고 한결같으신 사랑 예수님을 이 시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매일은혜 교회를 축복하셔서 이곳에 나오는 성도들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을 온전히 믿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며 주님의 사랑을 날마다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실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예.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다시 겨울이 된 것 같네요. 예. 이렇게 창밖으로 풍암 호수를 내다보니까요, 호수 도는 분들이 겨울 모자를 쓰고 이렇게 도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많이 추워졌구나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건강관리하셔서 여러분의 삶과 사역이 늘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혼한 남녀가 이제 결혼 반지용 다이아몬드를 사려고 보석상에 가면 보석상 주인은 흔히 카운터 위에다가 검정색 벨벳을 먼저 깔지요. 검정색 벨벳으로 된 패드를 먼저 깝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다이아몬드를 조심스럽게 살짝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어두운 색의 벨벳을 배경으로 해서 대조를 이루면서 다이아몬드가 더욱 아름답고 찬란하게 반짝이지요. 우리의 죄악된 상태를 검정색 벨벳 정도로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의 죄와 도덕적 오염이라는 어두운 패드를 배경으로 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오늘도 아름답고 맑고 흠없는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의 파멸과 하나님의 치유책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3장에서 우리의 파멸이라는 어두운 벨벳으로 배경을 그린 후에 하나님의 치유책이라는 맑고 반짝이는 다이아몬드를 그 위에다가 올려놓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부터 12절에서는 바울이 종교적인 사람과 비종교적인 사람, 모든 인간을 하나님의 법정에다 고소하지요. 바울이 그린 어두운 배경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3장 13절부터 20절에서는 바울이 그 고소의 내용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20절에서 고소의 결론을 이렇게 내리지요. 3장 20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이렇게 바울은 먼저 우리의 파멸이라는 어두운 배경을 그리고 하나님의 치유책이라는 맑고 반짝이는 다이아몬드를 그 위에다가 놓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로마서 3장 21절 하나님의 치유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아멘. 우리는 모두 파멸의 상태에 있다. 이것이 로마서 3장 앞부분에서 드러난 거지요. 하지만 이제 하나님이 한 치유책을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은혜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율법 외의 것이지요. 율법 외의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얼마나 잘 지켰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이나 은혜와는 관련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는 율법을 어떻게 얼마나 지켰느냐는 관심의 대상이 아니지요. 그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우리 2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죄가 없다고 선언되는 것 그 이상입니다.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선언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죄가 없는 정도가 아니고요, 의롭다고 선언해 주시는 거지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돌리셨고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로 돌리셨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의 의로 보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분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사실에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는데 우리의 노력이나 율법으로나 우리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앞에서 의롭다고 선언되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살펴본 대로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죄가 있지요. 정죄되고 혐오스럽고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선처를 요구할 권리도 없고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사건에 대한 처분은 온전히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공의로, 완전한 공의로 우리 모두에게 유죄를 선언하실 수도 있지요. 우리의 실상이 그러니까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를 유죄로 선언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영원한 형벌에 붙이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천사들에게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그분의 완전한 공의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유죄를 선언하시고 우리에게 형벌을 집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빚진 것이 없지만 우리는 그분께 모든 것을 빚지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지옥에 보내지 않으셨어요. 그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치유책을 하나 마련해 주신 거지요. 우리 25절 한번 보실까요? 25절 시작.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지요. 무슨 뜻일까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친히 담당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가라앉히셨고 하나님이 우리와 화목하셨다는 뜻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그의 몸으로 담당하셨어요. 우리 대신 하나님의 최고도의 진노를 거기서 견디어 내셨지요. 베드로가 말했듯이 예수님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해서 고난을 받으셨어요. 하나님의 공의는 죄에 대한 형벌로 영원한 죽음을 요구하시지요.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히 만족시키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공의의 집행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당하셨다는 뜻이지요. 여기서 누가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셨는지를 살펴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3장 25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신 분은 다른 누구도 아니고 하나님 본인이십니다. 구속 계획 전체가 하나님의 계획이셨고요. 그분의 주도로 실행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한 가지 대답이 있을 뿐입니다. 그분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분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 계획을 세우셨고 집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속죄는 은총을 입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였지요. 예수님의 속죄는 진노를 받아 마땅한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예수님의 속죄는 하나님을 반역한 사람들에게 나아가기 위해서 죄라는 넓고 깊은 그랜드 캐년을 위에다가 하나님이 다리를 놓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그분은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 대신 죽게 하셨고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대가를 치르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절망적인 상태와 하나님의 치유 사이에 놀라운 대조 둘을 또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2장 1절부터 5절에 나와 있습니다. 생각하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희를 살리셨도다. 너희는 그 가운데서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다시 한번 우리의 파멸과 하나님의 치유책 사이에 선명한 대조를 볼 수 있지요. 1절부터 3절을 보시면요, 우리가 죄로 죽었고요, 사단의 지배 아래에 있고요, 세상에 사로잡혀 있고요, 육체의 욕심의 포로였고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어두운 그림이 있을까요? 이보다 더 어두운 배경이 있을까요? 그런데 이 어두운 그림을 배경으로 해서 바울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라는 흠없는 다이아몬드를 우리 앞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셨습니다. 우리는 파멸의 상태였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셨어요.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셨어요. 우리는 죄의 노예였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셨어요. 우리는 진노의 대상이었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셨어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개입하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인하여 비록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어 있더라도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지요. 이 모든 것을 간결하게 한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렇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우리가 소망이 전혀 없는 상태에 있었는데 하나님이 은혜로 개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대조들, 세 번째 사례가 디도서 3장 3절부터 5절 사이에 나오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도 전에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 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다시 한번 바울은 우리의 파멸과 하나님의 치유책 사이에 은혜스러운 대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조가 이보다 더 뚜렷할 수 없고 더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어리석음, 우리의 불순종, 우리의 각종 욕심, 우리의 미움, 그것들이 하나님의 자비, 사랑, 그리고 긍휼을 만났지요. 철저하게 불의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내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리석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습니다. 우리가 욕심에 끌려 살았습니다. 우리가 추합니다. 우리가 더럽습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고 이 이야기는 내 이야기입니다. 그런 나에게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시고 사랑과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선한 행위들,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나쁜 행위들 그리고 우리의 죄들을 완전히 압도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죄를 이기고 있습니다. 은혜가 죄를 이기고 우리를 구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죄를 그리스도께로 옮기시고 그분 위에 우리가 당해야 마땅한 진노를 완전히 쏟아 부으신 거지요.
예수님이 우리 죄의 엄청난 대가를 완전히 지불하셨으므로 하나님이 우리 죄를 완전히 용서하시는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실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 그분의 용서가 얼마나 완전한지 제가 성경에서 두 가지 표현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는 동이 서에서 멀다고 합니다. 시편 103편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멘. 여러분, 동이 서에서 얼마나 멀까요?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서 혹은 지구상의 어느 지점에서든지 북쪽을 향해서 정북쪽으로 출발하신다면 나중에는요, 북극점을 반드시 지나게 되고 그 다음에 계속 가시면 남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동쪽이나 서쪽을 향해 여러분이 출발하신다면 절대로 그 동쪽이나 서쪽을 만날 수가 없어요. 북쪽을 향해 가시면, 지구상에서 북쪽을 향해 가시면 북극점을 반드시 만나십니다. 그런데요, 서쪽을 향해 가시면 절대로 서쪽점을 만날 수가 없어요. 아직 서쪽에 도달할 수가 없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서쪽으로 출발해서 그 방향으로 계속 가신다면 여러분은 계속해서 끝없이 서쪽으로 가고 있을 뿐입니다. 북과 남은 북극점에서 만나지만요, 동과 서는 결코 만날 수가 없어요. 어떤 의미에서 동과 서는 무한대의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과를 멀리 옮기셨다고 말씀하실 때 무슨 뜻일까요? 우리 죄과를 우리로부터 완전히 무한대의 거리로 옮기셨다는 뜻입니다. 이 비유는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용서는 전체적입니다. 조금도 빠짐없이 전체적입니다. 완전합니다. 완전한 은혜입니다. 무조건적인 은혜입니다. 어떤 조건도 달려있지 않는 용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점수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아무개 너는 너의 행실을 보니까 너는 50점짜리다. 너는 60점짜리다. 그런 기록을 하나님이 남겨놓지 않으셔요. 그냥 멀리 던져버리십니다. 무한대로 던져버리십니다. 시편 103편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편 103편 10절 시작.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아멘. 예수를 믿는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복입니다요. 이거 예수 믿는 사람이 이 말씀을 적용받는 거 아니고요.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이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실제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저는 너무나 좋아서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솔직히 이 말씀이 상벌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관념과는 너무나 다르지요. 소개하기가 망설여질 정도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로운 말씀들이 어디에 있어요? 성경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실 때 죄를 따라 처벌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도 않으시는 거지요. 이 말씀이 성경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떻게 우리의 죄과를 무한대의 거리로 멀리 옮기셨다고 말하실 정도로 우리의 죄들을 완전히 용서하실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분의 은혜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우리의 죄들을 몽땅 그리스도 위에 쌓으셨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몽땅 담당하셨지요. 우리 대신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히 만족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분의 공의 내지 도덕법을 범하지 않고도 자유롭게 완전히 그리고 절대적으로 우리를 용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분은 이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수가 있는 거지요. 다음으로 하나님의 등 뒤로 던지셨다고 합니다. 이사야 38장 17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어느 정도로 용서하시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옵소서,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내 평안을 응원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아멘. 내 모든 죄를 어디에 던지셨다고요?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그러면 주님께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인다는 겁니다요. 어떤 것이 우리 등 뒤에 있으면, 우리가 등 뒤로 던져버렸으면 그것은 우리의 시선 밖에 있는 겁니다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것을 볼 수가 없지요. 하나님이 우리 죄에 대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죄를 짓지 않았다거나 혹은 계속 죄를 짓지 않는다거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알다시피 우리는 매일 사실 하루에도 여러 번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불완전한 실행과 불순한 동기로 인해서 손상되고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들의 고의적인 불순종이나 손상된 업적을 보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시느냐? 주의 등 뒤로 그냥 던져버리셨다는 거죠. 다시 찾으려고 돌아보시는 일도 없습니다. 그냥 잊어버리십니다. 보지 않으십니다요. 그 대신에 하나님은 자신이 이미 우리에게 옮겨놓으신 그리스도의 의를 보고 계시는 겁니다요. 그렇다고 어떤 아버지들처럼 자녀들의 응석을 지나치게 받아주고 자녀들에게 지나치게 관대해서 자녀들을 훈련하지 않고 자녀들이 멋대로 행동하도록 키우는 그런 아버지처럼 하나님이 우리들을 그대로 놔두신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로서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죄들을 분명하게 다루십니다. 그런데 그것은요, 죄에 대한 형벌로 우리를 다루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는 그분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우리를 다루시는 것이지요. 공의로운 통치자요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자신의 등 뒤로 던지셨어요. 반역적인 백성들을 다루시는 대주재이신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 죄를 보지 않으십니다요. 여기서 우리의 죄가 그냥 우연히 그분의 등 뒤에 있다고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자신의 등 뒤로 던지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시고도 어떻게 그분은 여전히 공의로우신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이 되실 수 있을까요? 우리의 죄가 버젓이 우리 앞에 있고 날마다 우리는 죄를 더하고 있는데도 하나님은 어떻게 공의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처벌하지 않으시고도 어떻게 의로우신 하나님이 되실 수 있는 것일까요? 다시 말하거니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받으셨기 때문이지요. 이것에 대해서 찬송가 252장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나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님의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히 만족되었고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결단하겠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살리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아주 멀리 옮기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의 등 뒤로 옮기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보지 않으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은혜로 살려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아주 멀리 옮겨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등 뒤로 던지시고 더 이상 보지 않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은혜 우리에게 알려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시며 날마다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